트로트 가수 정동원 군이 정동원 하우스 명의를 되찾았다. 지난 24일 연예 대통령 이진호 유튜브 채널에는 경남 하동 군수까지 나서서 주택을 정동원 군 소유지로 바꿔놨다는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윤상기 하동 군수도 하동TV 유튜브 채널에서 지난 23일부로 정동원 하우스 소유자가 정동원 군으로 변경됐다라고 알렸다. 증명서 확인 결과 매니저라던 박씨 소유에서 07년생 정동원 군 이름으로 변경돼 있었다. 앞서 정동원 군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동안 그가 거주하는 주택의 소유지가 정군이나 그의 가족이 아닌 매니저 박씨 이름으로 돼 있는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됐다. 박 매니저는 처음에 정동원의 새엄마다, 정동원 군아버지 애인이다 등 수많은 추측이 따랐다. 이와 관련해 정군 아버지는 사생활 문제라고 딱 잘라 말했다. 하지만 사생활 문제라고 한 말이 더 큰 화를 일으켰다. 일부 정동원 군 팬클럽은 해당 문제를 공론화했고 결국엔 하동 군수가 직접 나서 이를 해결했다. 군수는 이미 3개월 전부터 정동원 하우스 토지와 건물 명의가 제3자인 박씨인 것으로 확인돼 소유권자를 다시 돌려놓으라고 요청한 상태였다. 변호사 설명에 따르면 박 매니저 등기가 계속 유지됐다면 최악의 경우 세입자인 정동원 군에게 정동원 하우스에서 나가라고 하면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이진호 기자는 정동원 군 이름으로 돌려놨다는 것은 애초에 정동원 군 이름으로 등기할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 박 매니저 이름으로 등기를 했다는 의미다라며 여전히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 나머지는 가장 큰 관심을 두고 계신 팬분들이 잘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한다라고 덧붙였다. 미스터트롯 정동원 새엄마, 정동원 부모님 재혼 진실일까? 오늘은 화제의 프로그램 미스터 트롯의 트롯 신동이라 불리는 정동원 군에 대해서 소개해보겠습니다.
정동원에 대해서 떠도는 소문은 크게 두 가지예요. 정동원 아빠는 재혼을 한 것인지, 정동원 엄마는 새엄마인지, 정동원 가족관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미스터트롯 정동원 새엄마 재혼 가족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정동원 군은 과거 다큐멘터리에서도 소개가 되었고 S본부에서 방영했던 영재발굴단이라는 프로그램에도 출연한 적이 있죠. 현재 정동원 나이는 만 13세로 동원군이 3살 때부터 정동원 아빠 엄마의 이혼으로 엄마와 헤어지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렇게 부모님의 이혼으로 나름 상처를 받았을 텐데 트로트를 부르면서 정동원이 점점 긍정적이고 밝은 아이가 돼가는 모습을 보자 정동원 할아버지는 집 옆에 음악연습실을 따로 만들어 연습시켰고 전국의 공연장에 자주 데리고 감으로써 손자의 재능을 키웠다고 하네요. 정동원 부모 재혼, 정동원 재혼 여자 매니저, 정동원 여자 매니저, 심지어 동원군은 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악기를 굉장히 잘 다루기도 하죠. 이런 것들이 정동원 할아버지의 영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동원 아빠는 타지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미스터 트롯에서도 자주 언급된 할아버지가 정동원을 키워왔다고 합니다. 동원 군은 할아버지와 함께 지내는 시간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할아버지께서 집에서 즐겨 부르던 트롯을 자주 접하게 되면서 트로트를 시작하게 되었다고 하죠. 하지만 과거 다큐멘터리에 소개될 때부터 정동원 할아버지는 몸이 좋은 편은 아니셔서 많은 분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다큐멘터리에서도 지금의 정동원 새엄마 재혼설의 당사자인 여자분이 나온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 가장 많이 떠도는 미스터트롯 정동원 새엄마 이야기에 대해서 해볼까 합니다. 도대체 정동원 새엄마 재혼 이야기는 어디서 나왔고 왜 나왔을까요? 아무래도 방송에 많이 나오고 인기가 상승함에 따라 정동원 가족관계, 이혼으로 인한 정동원 새엄마가 존재하는가에 대해서 관심사가 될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미스터 트롯이 방영되자마자 정동원 새엄마, 부모님 이혼, 할아버지 이야기가 가장 많이 나왔을 것이라고 추측되는데 정동원 새엄마가 아닌 정동원 여자 매니저와 아빠가 사이가 좋기 때문에 정동원 새엄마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정동원 여자 매니저분은 인터넷으로 조사를 해보니 화제가 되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간략하게 설명해보자면 정동원 매니저분께서 팬페이지를 통해 후원 계좌를 열어 후원금을 받았다는 이야기가 있네요. 이런 지원들이 아마 정동원 새엄마 이야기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요? 그러면서 정동원 군 팬들끼리 논란이 되어 화제가 되었다고 하네요. 하지만 정동원 여자 매니저분은 유튜브 방송과 스튜디오, 연습실 등등 동원군을 위해 지원하기 도움을 받았다고 하고 이런 사실들에 대해서 거짓 없이 한번 밝혀주는 것이 많은 사람들의 오해를 풀어주는 방법이 아닐까 해요. 이 정도로 정동원 여자 매니저분께서 동원군을 지원해주니 정동원 아빠와 사이가 좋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정동원 새엄마, 부모님 재혼 등 이런 소문이 떠도는 게 아닐까 합니다. 현재까지 알려진 바로는 정동원 새엄마에 대한 사실 여부는 정확하게 알려진 바가 없고 이혼한 지 10년 정도 되었다고 알려져 있지만 아직까지는 정동원 새엄마는 없고 재혼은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앞으로는 정동원 새엄마, 재혼설 등 가족사와 관계된 섣부른 추측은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정동원 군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새엄마 이야기가 계속 나오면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요즘 후원금 문제로 나라가 시끄러운 상황에 정동원 후원금에 대한 논란으로 어린 새싹에게 상처 주는 일은 만들지 않아야 하며 13살이란 나이에 무엇을 결정할 수 있을까? 소속사, 매니저, 아버지가 올바르게 이끌어줘야 좋은 가수로 성장하지 않을까요? 더군다나 매니저가 정동원의 새엄마라고 하는 말도 있는데 어릴 때부터 정동원을 잘 챙겨주셨던 분이라고 하며 새엄마는 아니라고 해명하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팬들이 정동원에게 도움 주고 싶은 마음은 이해는 하는데 제 생각은 물질보다는 마음으로 응원하고 음원 한 장도 사주고 꾸준히 사랑해주는 게 가장 큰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Các cái
정동원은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인생을 그 누구도 알 수 없고 성장하다 보면 사춘기도 오고 앞으로 인생을 겪어야 할 일이 태산 같은 아이입니다.
Thì thạch anh chỉ tồn tại một dạng duy nhất.
돈 문제로 이슈를 만들지 않도록 하는 게 정동원을 위한 길이란 생각도 드네요.
Viên thạch anh á, cái phần tử của nó, cái tinh thể của nó lực hút rất là tốt. Cái lực hút giải thích đó chính là năng lượng. Cho nên mà người ta thường dùng thạch anh trắng để chôn dưới phần trước của căn nhà để hút năng lượng, phân dầu sinh khí.